좀 전, 아니 좀 전도 아니 며칠 전에는 키류 좋다고 하더만 갑자기 고다류지로 갈아타 버리시네 이분들.
そうだったんですか。
그 와중에
あなたがあの時の。
이누기 형만 죽었어.
確かに私とヨンミンは風間さんによって命を救われた。
寺田。
その後、私は復讐をするため風間さんを狙い続けた。来る日も来る日も。だが風間さんはそんな私を逆に世話し、近江へと導いてくれた。
와. 아, 근데 스토리 진짜 재밌다.
そうか。それでか。お前が近江に入った後、堂島の風間という男がお前のことを頼みにやってきた。私に手をついて何度もお前のことを。
寺田。お前風間のおやっさんにそこまでしてもらって、人間としての恩はねえのか。
桐生さん、まだわからないんですか。私はジングオン派の構成員です。ジングオン派の掟は全てに優先する。
와. 아, 근데 우리나라도 이런 거 스토리 만들 수 있을 텐데.
た とえ親だろうが、やるときはやる。 それが私たち の宿 命 です。
아, 일본 게임에서 이거 우리나라 이거를 만나야 된다는 게 조금 슬프네. 아씨.
血の通った人間の言葉じゃねえな。
ええ。私たちは人間であることを捨てた集団だ。そうでなければ26年間も恨みを抱えてこのような復讐を計画することなどできません。とにかくあなたを倒さなければ終わらない。
와, 이걸 다구리 까시겠다. 나한테 중식도가 있는데. 오케이, 들어와. 테라다 정신 차리게. 아니, 테라다 아니지. 김대진.
桐生さん、死んでもらいます。
정신 차리게 해줄게.
ここで終わりにしましょう。
어씨, 뭐 우지 총을 든다고? 김대진? 우지 풀 파츠는 아니네. 오케이, 잠깐만 대진아, 잠깐만 진정해봐. 오케이, 금저전에서는 총 못 쓰겠지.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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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리 패고, 잠깐만. 추무라 뭐야? 졸라 약하게 나오네. 잠깐만, 이건 아니지. 오, 존나 아픈데?
따끔해 버리네. 아, 잠깐. 대진이부터 피하겠다, 그러면. 어? 아! 차차차차차. 스킬 배웠어요. 총알 막는 스킬 있거든요. 각성하고. 나에겐 기술이 있지. 아! 오케이, 걸렸다. 대진아, 그건 아니지. 새끼야. 그건 너무 치사하잖아. 우지는 조금 에바 참치. 꽁치지 마. 나 스킬을 배워서 그래. 으악! 그 뭐야? 아씨, 못 피했다. 이건 예측 못한 건데. 노씨 잘 가고. 노씨. 자, 일단 노씨 한 놈 보내고요. 허씨. 아, 따끔해. 아, 중식도 어쩔 수 없. 중식도 꺼내. 아우, 씨, 아우. 미안하다. 제 총 때문에 너네들은 빨리 좀. 아, 따가라. 아우, 미안하다, 새끼야. 좀 누워있으라, 임마. 양씨, 양씨, 양씨. 정씨, 정씨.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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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아따가, 씨. 아, 따끔해. 아, 따끔해. 아우, 따끔해. 오케이, 물약 빨고.
ほ
양씨. 우와, 이걸 피해? 오케이, 양씨 잘 가고. 추무라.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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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비비탄이 확실하다. 오케이. 아, 이거 반격기 왜 안 나가냐? 아, 대진아! 아, 나 총은 좀 에바지. 자꾸 총질이야, 이씨. 오케이. 대가리. 으아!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잘 가자. 너도 flying knee kick이야. 오케이. 어우. 끝이야? 그래, 대진이는 싸움 잘하는 캐릭터처럼은 안 보였지. 뭐야, 추무라. 야, 추무라, 너에겐 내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 우리 추무라를 위해서 식탁 소금을 꺼내고. 일로와, 추무라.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차차차. <laughs>
桐生、まだや。
소금 쳤지, 간 쳤지.
う。もうお前との勝負は終わっている。
5월이다. 오! 오, 놀래라, 씨.
カズマ！
누군데?
遅かったやないか。
와. 오미연합 간부.
高島。
야.
あなたには感謝している。私にとって邪魔な人間を予定通り次々と葬ってくれ ましたから。
와, 통수의 연속이다, 미친.
動かないでください。ご苦労だったな。あとは私に任せろ。
すべてお前が裏で仕組んだんか。
오! 오오오오, 얘는 왜 봐줘? 물소인가?
薫！
경찰이라 그런가?
会長のおっしゃる通りです。寺田の動きを知って裏で画策したのは私です。
近江連合を裏切って人言派と手を組むんか。
裏切る？何をバカなことを。
高島は人言派と目的が合致した。東城会を潰すという一点でな。
そう。そしてその目的は果たせた。だからもうお前は用済みだ。
와, 씨. 와, 씨. 믿을 새끼 하나 없다.
寺田！ <laughs> 自分が利用されているとも知らずバカな男だ。
やはりお前という男は。
高島、お前。
와, 씨.
わしは心の底からお前のことなんか信じちゃいない。
なんだ、まだ生きてたのか、この死に損ないが。
오.
お前の思った通りにはならん。今にわかる。
まったくうるさい連中だ。
와. 두 발 막았는데 안 죽어.
あんたしかいない。この男を倒してくれ。
寺田！
最後に俺を信じて。
何？
뭐야?
畜生、なんてことをしてくれたんだ、このバカ野郎が。
미친놈아, 죽었어 이미. 안돼.
少しでも動いたら迷わず撃ちますよ。
안돼. 아으.
構わないわ、撃って。
カオル！
カズマ、撃つのよ。
人を見殺しにできない。それがお前の弱さだ。
아.
バカな男だ。お前もあの男のように死ね。
안돼. 내가 얼마나 공을 들였. <gasps> 류지!
龍二！
와! 와, 류지! 와, 이 새끼 총 맞아, 나 죽는 류지.
お前みたいなバカに裏をかかれるとは。
男はのう、バカなくらいでちょうどええんや。我のような計算高い男は、所詮天下など取れんのや。
와, 졸라 멋있다. 와, 씨, 이게 남자지. 에임도 정확했어, 헤드샷. 어?
本物の竜は一匹でえ
서로 두 발씩 막았네. 맞았네.
その通りだ。
ちょっと何してるの。爆弾のスイッチが入ってるのよ。あと5分で爆発するわ。
え。なあ、頭がぼーっとしてきよった。早いとこ、けりつけようやないか。
早く逃げるのよ。
아.
お前は行け。そして生きろ。
씨발, 이 새끼 혀는 끝까지 살아있네.
俺にはまだやることがある。
도지마예요. 와, 씨. 와, 이 새끼.
こんな男初めてや。
처음이지. 이런 혀가 어딨어.
さすがわしの妹が惚れた男や。こいつの言う通りや。はよ逃げ。
何言ってるのよ。私はもうこれ以上家族が死ぬのは嫌だ。好きな人が死ぬのも嫌なんや。
一生に一度や。
兄ちゃんの頼み聞いてくれへんか。行くで。
ああ、手加減はしねえ。
아, 솔직히 류지가 존나 멋있어. 아, 씨. 아, 이 새끼는 그냥 물장사 그냥 사장만 하고 있으면 안 될까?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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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 리벤지전. 오케이. 야! 샷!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내구도가 많은 게. 오케이, 그 다음에 중식도랑 됐다. 으아, 씨. 샷! 으아. 오케이. 새끼한테 호떨을 보여주지. 아니, 혹시 모르니까 챙겨놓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주먹으로 싸울 겁니다. 샷! 와! 자. 으아. 와, 이 새끼 존나 잘 싸우네. 우와! 아우, 으아. 각성. 걸렸다. 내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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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주인공인데 네가 왜 더 멋있어, 새끼야. 죽어! 죽어! 니만 없으면 내가 제일 멋있어. 죽어! 죽어! 으아. 으악. 와, 씨. 어우. 와. 대가리. 와. 이 정도 밀 수. 와, 각성했다. 큰일 났다. 잠깐만. 물약 좀 빨게. 피하고. 오케이. 아. 으아, 찻. 오케이, 걸렸다. 대가리. 아, 진짜. 아, 서울 구경, 서울 구경. 아우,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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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가리 나도 주먹 달려있다 새끼야. 으대. 어우, 아우 씨. 어우, 좀 멋있으면 다냐 이 새끼야 임마. 아, 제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세요. 아, 오케이. 잠깐만. 능력 이상해. 미안하지만 공격력 좀 찍어야겠다. 미안하다. 체력도 좀 찍고 미안하다. 야차차. 와. 야. 아, 이거 사기 스킬, 사기 스킬. 아, 아. 아우 새끼가. 오, 피하고. 가드. 오케이, 가드. 오케이. 으아. 와씨. 오케이, 유지 새끼 꺼져. 아파. 이럴 때는 이거 먹어줘. 아팡 아팡. 오케이. 아씨. 아, 새끼 안 되겠네. 어딨어? 미안하다 이제 야쿠자의 본성이다 새끼야. 이야차 개새끼가. <laughs> 으짜. 이겼다. <laughs> 아, 이겼다. 어? 어떻게 올라왔어?
お前。
와, 오빠 말 더럽게 안 듣는다.
ええ匂いや。おかんと同じ匂いや。おかんのことを覚えとるんか。
ううん。
하?
そうか。かわいそうにな。顔も覚えとらん時に別れてしもうたんか。
どんな人やった？
お前によう似とるわ。初めてお前に会うた時、おかんを思い出したからの。こないに可愛い妹がおったとは、もっと早う知っとればな。
こんなことにはならんかったかもね。
いえ、わしの体には人工派の血が流れとるんや。いずれこうしてのたれ死の運命やったんや。まあ、思ったより長生きしたわ。笑顔を見せてくれや。おかんの笑った顔が好きやったんや。
이쁘다.
お兄ちゃん。
ええ顔や。
아, 나 아니야. 나 아니, 내가 안 그랬는데.
爆発まで時間がありません。
아.
おじさん。
살 사람 살아야지. 아유, 아니, 뭐, 지가 죽고 싶다고 한 게 아니야. 날 빡치게 한다, 어떡해요. 아, 그렇지. 날 더 좋아해줘. 날 더 좋아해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도지마에 헤어간다.
早く 逃げないと危ないわ。
오케이, 오케이.
お前だけ逃げろ。
그렇지.
何を言ってるの。
가자.
俺はもう動けない。
諦めないで、私が背負っていくわ。
마지막으로 뽀뽀를 한 번만.
お前だけ逃げるんだ。
分かった。それなら私もここにいる。あなたを置いて逃げられないわ。
俺のことは放っておけ。
そんなことできない。
早く早く逃げるんだ。
うるさい。私はあなたと一緒にいるの。
カール。
존내 피만 나겠다. 아!
Holy shit! Holy shit! Oh my Jesus!
伊達さん、これ以上近づくのは危険です。時間もない。我々も退避します。
桐生。
이 새끼 지금 죽어가는데. 와, 남자는 진짜 무덤 갈 때까지 진짜 수저들이.
あと1分ないのか。怖いか。
うん。でもこんなにあったかいのは初めてや。
하이. 안돼. 와, 이 슈발. 와, 이걸 여기서 끝낸다고? 자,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 한 번씩 아파트 부탁드리고, 이거 쿠키 영상 있을 거예요. 영화 끝났네. 와. 야, 이거 쿠키 영상이 있을 거야, 분명. 왜냐면은 이게 시리즈가 6편이 끝이거든요. 와, 스토리 갓게임이네. 오케이, 끝났나 보다. 자, 볼게요. 쿠키 영상 뭐 있나 보자. 자, 극장에서 항상 빼놓을 수 없는 쿠키 영상.
ありがとうね。私、ずっと忘れないよ。寺田のおじさん、本当にありが とう。
우리 쌈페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あの爆弾が偽物だったとは、寺田が一番の役者だったな。
가짜 맞네.
ああ、奴が言っていた通り、高島のことは心から信用しちゃいなかったのさ。
そうだな。
빗대진.
最初から爆弾の信管は抜かれていたわけだしな。
아, 이걸 빼놨구나.
ハナから爆発させる気はなかったってことだ。
뇌관을 빼놨어.
しかしまあ、爆弾が起動した時はどうなるかと思ったぜ。
ああ、だがあの時、寺田の判断がなければ、高島の思い通りになっていただろ
우지도 그거 비비탄 맞네.
お前、あの爆弾が爆発しないことが分かっていたのか？
う。いや、わからなかった。だが奴は最後に、信じてくれと言った。
お前に何を信じてほしかったんだろうな。
와,
多分風間のおやっさんへの気持ちだったんだと思う。
살려줬으니까 카자마가.
今思えばな。
ふん、なるほどな。その言葉に嘘はなかったってわけだ。
ああ。
あ。
아? 새엄마? 아이. 야, 빠져주는 거 보소. 이렇게 해서 키류가 한 가정을 꾸리게 된 스토리인가요? 극2? 자, 와, 끝. 와, 자, 용과같이 극2 스토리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네요. 지렸다. 와, 지렸다, 지렸다. 야, 씨. 클리어 보너스로 100만엔을 입수했습니다. 나이스. 자, 이거를 2번에다가 넣고요. 자, 이제 데이트하러 가야죠. 이제 메인 스토리 하러 가야지.